이거 붙어줘봐. 아, 좋아. 진짜 존나 잘 쳤다. 이월 십일 새벽 열두 시 사십사 분 이제 템트리 정리할게요. 일단 미드로 갈 때부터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제가 지금 조합은 조합은 막 안 따지고 있어요. 조합은 안 따지고 솔직히 미드는 힘든 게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라인을 빨리 밀고 뭐 카정을 하던가 아니면은 정글 도와주는 식, 도와주는 식으로 해요. 근데 거드라가 약하지 않아. 이제 맨 처음에 거드라 트포 가는데 이거 트포나 거드라는 뭐 순서는 상관없어요. 일단은 트포 거드라를 일단 가는데 저는 일단 웬만하면 거드라 먼저 가고 그다음 트포 갔다가 지금 삼 코어를 거드라가 체력이 오백이고 트포가 이백인데 이게 최대 체력이 일 퍼센트만큼 추가를 얻잖아, 공격력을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불크를 지금 생각 중에 체력 삼백이 올라가고 공격력도 있고 방관도 있고 이게 쿨감 이십오 퍼센트나 있어요. 그러면 쿨감이 이거 두 개만 해도 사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? 사십, 삼십오 퍼센트? 한 이 정도 되니까 이거 두 개 있으면 괜찮거든요. 체력이 이러면 천이에요. 이제 여기서 체력이 좀 많이 올라갔다. 여기서 이제 에이피가 많다. 이러면은 여기서 정령의 영상, 에이디가 많다. 란두인 뭐 요런 거. 뭐 초시계 같은 거는 중간중간 알아서 가시고 그냥 에이피, 에이디가 밸런스가 너무 좋다. 그럼 가고일 이거 하고 있습니다 지금. 불클은 사, 사 코어가 되는데 좀 단단하게 하려면 가고일부터 가도 되긴 한데 요거까지는 뭐 자기만의 스타일로 하면 돼요. 아 이게 모랑이랑 트포 이런 거 괜찮거든요, 스테락. 근데 스테락 이번에 너프 돼가지고 쉴드량이 은근 많이 줄었더라고. 그래서 스테락을 지금 안 가고 있어, 템트리를. 자기가 원래 가고 싶은 템트리 모랑이나 스테락, 선혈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 가도 돼. 근데 스테락, 선혈 다 너프 돼가지고 저는 이렇게 안 갑니다. 트포는 삼일체 가긴 해. 이렇게 하고 뭐 스테락 원래 이게 기본이긴 한데 기본에 충실하란 말도 있듯이 이것도 뭐 괜찮아. 이것도 좋아요. 그리고 피흡 같은 거 계속 피흡 없다고 하시는데 그 가, 거드라 템트리에 피흡은 피삐길 하나랑 강인함 찍어도 뭐 굼사도 있고 Q에 피흡이 있어가지고 괜찮아요. 웬만하면 저 피삐길 들어가지고. 그리고 일단은 무조건 선연운 시작이에요. 무조건 일단 근데 시작은 여신의 눈물로 시작합니다. 님들아, 저는 자기가 여신의 눈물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도 돼. 저는 도란의 안 가고 이거 여신의 눈물이랑 승, 승전보 들어요. 이제 top을 알려줄게요. Top. Top은 일단 이제는 사이드랑 한타 이것도 있는데 사이드 갈 거면은 모랑 괜찮죠? 모랑. 모랑 있고 모랑 좋지. 모랑 이게 라인전도 세고. 여기서 두 번째 템이 요즘에 뭐 철갑궁도 상향돼가지고 철갑궁?
어, 철갑금 구인수. 이것도 사이드 되게 세긴 해. 그 체력도 있어가지고 엄청 나쁘진 않아요. 저는 이것도 괜찮다고 봐요. 사 코어를 어떻게 갈지 아직 모르겠어요, 여기서는. 근데 여기까지는 지금까지 정해진 템트리는 일단은 삼 코어까지 가면은 웬만하면 게임이 끝나더라고. 밤끝이요? 밤끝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밤끝도 괜찮을 수도 있어. 왜냐면은 이니시얼 때 밤끝 하면은 괜찮기도 하지. 밤끝을 그러면은 거들아 가다가 듣고 밤 가다가 일단 다시 다시 해볼게요. 불클 대신 밤끝을 간다고? 밤의 끝자락. 음... 밤끝이 한 번 막아주는 거? 이니시얼 때는 좋긴 하겠다. 불클 가도 되고 밤의 끝자락 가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미드는 이렇게 템트리 하고, top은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이제 철갑궁 구인수 가도 되고 삼일체 뭐 스테락 이렇게 가도 돼요. 기본으로 가도 되는데 저는 top도 거드라 갑니다. 그냥 한타를 위해서. 사이드를 엄청 뚫을 거 아니면은 애매하게 컸으면은 저는 모랑 안 가요. 그냥 한타를 좀 더 치중하거든요. 가자. 잠입자가 좀 가벼워요. 잠입자가 좋은 값어치 한다.
오신
희귀 아이템 느낌?
상태는 제법이군.
이분 아지르 장인이네. 딱 봐도 아지르의 느낌.
퍼스트 블러드.
아, 이게 죽네? 아, 아쉽다. 이거 끌어들이면 다 잡겠는데? 노플이야, 얘. 한 입만, 한 입만! 그, 아, 한 입이가, 한 입이가 아쉬워. 그래도 우리 팀 먹었으니까 게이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잡고 주고. 남자답게. 잡아도 다 잡을 것 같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아줘, 알아서.
더블 킬.
라인 밀어줘. 이거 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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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 커버, mid 커버, 형! 형, 미드 커버! 형!
바다에
와이라노, 와이라노.
지금도 전선이
와이라노, 와이라노. 이좀 먹을게. 이건 안 먹을게. 먹을까? 안 먹을게. 헤카림한테 양보.
I wanna shake it, man. Yeah. 아, 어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조금만 버텼으면. 아, 하, 궁쿨만 진짜 조금만 빨라서도 다 잡은 건데. 아, 일행 쿨쿨 너무 길다, 인간적으로. 십 초만 줄여주면 안 돼? 나 이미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거 붙어줘봐. 아, 좋았다. 나 진짜. 잡았다. 데미지 귀여운데? <laughs> 제제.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